안녕하세요. 힐링하는 전원주택의 공인중개사 윤혜선 인사드립니다. 이제 겨울 속으로 들어왔는데요. 한 달 남은 23년도 행복한 한 해로 잘 마무리하시고 추운 겨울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은요, 당진 시내에 있는 튼튼하고 저렴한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시내에 위치한 만큼 대지는 크지 않은데요. 건평이 29평에 방이 3개, 욕실이 2개 있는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귀한 가마솥인데요. 주인께서 기름칠을 잘 하셔서 가마솥이 까맣게 반들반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창고로 쓰이는 곳입니다. 살고 계시던 주인 사모님께서 20년간 정원을 가꾸고 사시다 이사를 가셔서 주택 내부는 약간의 리모델링이 필요함을 말씀드립니다. 가장 오래가고 튼튼한 구조가 조적조 벽돌인데요. 그래서인지 외관이 아주 깔끔하고 방범창도 깔끔하고 견고합니다. 이 정도면 주택 관리를 아주 잘하신 거예요. 슬라브 벽돌 구조이니 옥상도 아주 중요한데요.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상도 갈라진 곳 하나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주변 풍경도 좋습니다.
당진 시내이지만 푸른 산을 볼 수 있는 시내 외곽 지역입니다. 현관이 아주 깔끔하네요. 구조는 좋은 것 같습니다. 내부는 주택이 튼튼하고 관리가 잘 되어서인지 기둥과 천정이 깨끗하고 화장실도 아주 깨끗합니다. 거실에 위치한 공용 화장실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깔끔합니다. 작은 방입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이 제일 크고 안방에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도 아주 깔끔합니다. 주방인데요. 주방도 널찍하고 다용도실이 조그맣게 있습니다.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도 깔끔합니다. 매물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물의 소재지는 당진시이고요. 대지는 76평입니다. 건축연도는 1996년이고요. 건축 면적은 29평에 방이 3개, 욕실이 2개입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난방은 가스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매물의 가격은 1억 5천이고요. 건축구조는 조적 벽돌조입니다. 수도는 광역 상수도를 사용하고요. 매물의 특징으로는 당진 시내에 위치한 튼튼한 벽돌 구조의 아담한 주택입니다. 접근성으로는 당진 IC가 5km 이내에 있고요. 당진 시청은 2km, 당진 초중고등학교는 1km 이내 매물입니다. 은행, 마트, 병원가도 1km 이내 매물입니다. 즐거운 감상이 되셨나요? 관심이 계신 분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